안녕하세요. 땅이야기티비입니다. 오늘은 별량면 두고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실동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순천에서 약 십오 킬로미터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을로 진입하는 도로를 걸으면서 주변 환경과 마을 분위기를 살펴봅니다. 마을이 산의 품에 안긴 듯 하고요. 새소리가 들릴 만큼 조용하네요. 우리말 속담에 보기에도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고 한 것처럼 보기에 좋은 땅이 사람 살기에도 좋은 땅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별량면 두고리 토지 임야는 전원주택 부지에 적합하고 밭농사 짓기에도 좋은 땅입니다. 전원생활 하시면서 과일나무나 밭작물을 통한 농업소득으로 노후를 준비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대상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며 면적은 이천오백이십이 평방미터 칠백육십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사십 퍼센트 건폐율 적용이 가능합니다. 함께 둘러보실까요? 대상 토지 중 일부 면적에 주택을 건축하려고 어, 보시는 것 같이 석축을 쌓고 정화조 설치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네, 펜스까지 설치되었네요. 적색 선이 현재 위치고요. 어, 핑크색 선이 경계선입니다. 이곳은 대상 토지 하단부에 해당됩니다. 네, 대상 토지의 상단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도로에 접한 현 위치부터 대상 토지의 상단부 위치입니다. 핑크색 선이 대상 토지의 경계이고 지적도상 화면에서 깜빡이는 곳이 현 위치입니다. 도로의 접한 면도 보이시죠? 완경사지라 주택을 건축하기에도 좋고 밭농사에도 좋은 토지입니다. 한번 계속 쭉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곳으로 내려가면 어, 석축 쌓고 펜스 설치되었던 토지와 연결됩니다.
네, 빨간색 표시된 부분이 현재 위치입니다. 위성 지도를 참고하세요. 주택을 건축하기에 대상 토지가 너무 넓거나 금액적인 부담이 있으시다면 두세 분이서 함께 공동 취득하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고요. 전원생활 하시면서 소농으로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매매 희망가는 삼억 오백만 원이고요. 상담 후 조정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